순간이동기 길을 열었습니다.
하고 가자.
포탑 설치.
내 채널에 구독하라.
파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탱해야 돼? 탱유지 아니다. 참고로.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딜은 심해밖에 못해.
아씨 뭔데 이거.
솜브라 또 돈다. 조심해.
일 벤 나도 일 벤 나도.
케어 좀. 아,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윈스턴 가자. 윈디 가자 차라리. 나랑 라인 할 수 있는 게 일도 없어.
내가 다 잘랐, 내가 다 잘랐어.
이거 그냥 그냥 돌려 깎일 뿐이야. 라인하는 에킹에다가 아주 트레에다가 겐지에다가. 상대 다 딜이다.
가자, 야.
솜브라
아,
라인 컷.
한쪽 개피. 한쪽 컷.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정리해. 정리해. 라인 힐 밴.
라인레벨, 라인레벨.
아우씨. 왼쪽에 위도우 개피. 오케이. 자살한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시간 딱 맞췄군요.
거점 밟아줘야 돼. 호그밖에 없어. 거점에 호그밖에 없어 얘들아. 호그 마무리해줘. 호그 개피 한 대만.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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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오케이.
나이스.
어디까지 했더라?
여기서 멋있게 똑똑. 까비.
점수 영 대
야, 이거 공, 공격 심해 써보면 어떨까?
변경.
라자의 심해.
공격을
거점으로 바로 들어가는 거지. 시메르시 조합도 괜찮고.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라자 라자 라자에다가 꽝 한타 좋은 애 한 명 들어가면 한 판만 해보자.
한타 좋은, 한타 좋은 애 둔피.
어... <laughs> 꽝 한타 좋지.
둔피가 한타 때 날라다니거든. <laughs>
바로 심해 따라와서 여기 오른쪽 길로 갈 거야. 오른쪽 길. 오른쪽.
오, 사, 삼,
왼쪽. 앞에서 대기. 여기서 대기. 하고 가자. 거점으로 바로 들어와. 거점으로 들어와. 그냥. 거점 들어와. 거점 먹어. Hiding하고. 호그 왼쪽. 거점 먹어. 계속 거점 먹어. 오리사 오리사 들어온다. 호그 개피. 호그 바나나 빠졌어. 시메 케어 좀. 정크 개피. 정크 컷. 오리사 개피. 오리사 컷. 가자. 바로 가자. 백잘 바로 가자. 속업 속업 속업. 오리사 살려. 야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거점 들어가. 거점. 속도 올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시메 케어 좀. 트레 개피. 레킹볼부터. 나이스. 샷.
수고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이걸 개 아프겠다. 와, 피 닳는 거 봐봐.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